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박셀 바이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한번 눌러주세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박세바요 자, 오늘 장중에 어마어마한 상승 한번 보여줬었는데요. 자, 장중에 무려 고가권 13%라는 어, 초급등 한번 보여줬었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이러한 거대한 상승 나올 수 있었던 이유. 당연히 우리가 알다시피, 자, 공매도 금지, 어, 확실히 됐잖아요. 공매도 금지가 되다 보니까, 당연히 제약바이오 쪽에 눌려있던 공매도 세력들이 밑에서 산 것이다. 라 얘기가 있는데 추가적인 뉴스도 있었거든요 자 어떤 뉴스냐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고 그리고 차트적으로 지금 어떻게 위치 앞으로 어디까지 갈지 알아본 다음에 또 수급이 중요하잖아요 그 말만 되고 그에 따른 수급 알아보면서 뭐 목표가까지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박사해 봐요. 자 어떤 뉴스 때문에 올랐냐 자, 오늘 특징주를 뛰면서 바로 날아갔단 말이죠. 그장 막판에 난소암, 위암, 췌장암 등 C A R T 치료제 특허 출원했다. 특허 출원했다라는 소식보다는 요, 요걸 요걸 이슈를 해가지고 같이 올린 거죠. 내용을 좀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 자 C A R T 같은 경우는요. 혈액암 치료를 위한 경우에는 이미 허가 받은 경우가 좀 있었어요. F D A 라 뜻과 식약처. 그런데 고용암의 경우에는요 아직 F D A 승인을 받은 C A R T 치료제가 하나도 없다. 아 그런데 지금 출원을 했다. 자 출원을 하게 되면 단순히 우리나라 특허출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국제출원이라고 해가지고 pct 제도를 통해서 전 세계의 특허권을 확보하게 되거든요. 자, 그걸 같이 진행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 가지 복잡한 내용들이 많지만 쉽게 설명해서 기존의 다국적 제약사들이 만든 항체를 면역세포 제조에 사용할 경우에 정상세포도 결합해서 공격하는 부작용이 있었는데 박세바이오가 이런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항체와 결합하는 항원의 인식부위, 즉 병원균이죠. 병원균의 인식부위 결합력을 살짝 낮추면서 항원과도 빠르게 분리될 수 있도록 설명니다 PD-1 l 어, 원 단일 CAR-T 치료제를 지난 3월에 이미 특허 출원했었어요. 자, 그리고 올해 3월 국제 특허 출원까지 했다는 얘기죠. 그 동안 문제가 됐던 건 뭡니까? 이중 항체하고 이중 표적 면역 세포제 같은 경우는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정상 세포를 공격하는 굉장히 큰 부작용이 있었는데, 박셀바이어가 결합한 이 CAR-T 치료제 같은 경우는 그런 문제가 발생되지 않았다. 강력한 암 세포 살상력과 함께 부작용 감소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라고 기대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박셀바이어 같은 경우는요, 지금 굉장히 좋은 뉴스가 지금 널려 있어요. 자, 특히나 이제. 유상진자 이번 목적 같은 경우도 제약바이어가 이상한 데 쓰는 것이 아니라 정말 연구개발비, 연구시설비 쪽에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장기 투자적으로 참 좋은 위치다. 어, 그렇게 한 말씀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시세를 한번 줄때 어마어마하게 주기 때문에 잘못 따라 들어갔다고 점에 물린 일도 많은데요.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차트적 위치다라고 설명드리면서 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지금 역대급 바닥권이에요. 그래서 지금 뉴스도 남아있겠다. 플러스 가장 중요한 공매도가 금지. 공매도 금지됐다 오늘 에코프 떨어지면서 공매도 금지 약발이 떨어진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데 자 여러분 공매도 금지 몇 개월입니까 8개월이에요 8개월 지금부터 내년 6월까지 시간 많이 남아 있단 말이죠 자 그런데 공매도를 못 친다 그럼 올라갈 일만 남았다 뉴스는 계속 나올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박스에 봐요, 너무나 좋아 보인다라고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이때를 대비 삼아서 정말 이 6개월 동안 우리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같이 끌어 쭉 올릴 수 있을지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에 이렇게 고점, 고점 빠져주는 이러한 라인들, 그리고 이러한 채널 라인들, 이런 채널 라인들을 계속 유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위아래 지금 휩소 주면서 가고 있는데 시간주 정통에서 지지 라인 잡아주고 있거든요. 월봉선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히 보이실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하방 추세, 하방 추세 계속되고 있다가 이런 저점들을, 제점들을 살짝 깨졌다가 다시 한번 올라주는 와 형태. 여기는 매물대만 소화해 준다면 다시 한번 요 위치 매물대는 또 없죠? 몸매도도 금지된 이 상황에서 추가적인 상승 몸했던 같이 지켜보실게요. 자 그리고 수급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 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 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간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닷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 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보우나아틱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소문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 때는 위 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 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계약 및 정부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시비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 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오늘 개인들이 올라왔고 그리고 외인 기관 금투 모두 다 팔아 지켰습니다 즉 올라온 뉴스 때 아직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특허출원 특허출원 자체가 굉장히 좋은 물건이고 앞으로 굉장히 좋은 소식인 건 맞지만 자, 자체적으로 봤을 때 엄청나게 좋은 재료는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출원했다 자체 보다는 출원하고 나서 그걸 어떻게 사용 승인이 되는지 아니면 추가적인 계약을 맺는지 그런 부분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이때다 싶어가지고 금투나 기관, 외인 쪽에 전부 다 물량 일부 덜어냈고, 다시 이들이 물량을 또살 겁니다. 뭐 밑바닥에 다살수 밖에 없고, 다시 살 때, 그 타이밍 때 우리 같이 모아나가면서 슈팅 대기하시면 좋은 매매 전략 취하실 수 있겠는데요. 특히나 프로그램 매매를 보시면 이렇게 11만 주 바로 나가신거 보실 수가 있죠? 외국인이 지금 10만 8천 주니까 외국인이 지금 철저하게 프로그램 이용해가지고 매도했다는 거다 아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런 박스에 봐요. 장기 투자하신 분도 굉장히 많고, 지금 각자 평단가도 많이 다르고, 본인이 어떻게 대처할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세요. 제가 대응 전략을 다 짜드리긴 하지만, 개별적으로 전부 다 일일이 말씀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주님들 전용 톡방 마련해 놨으니까 전부 다 들어오셔가지고 본인 평단가에 대한 대응 방법 다 물어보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텔레그램 톡방 전부 다 마련해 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참여 플러스 박셀바이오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한 분도 빠짐없이 어, 초대 링크 보내드릴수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본인 평단가, 매도가, 목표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비중까지 다 물어보시면 제가 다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받아가시 방법 정말 쉽죠? 010 5953 5831이라고 해가지고 참여 플러스 종목명 참여 플러스 박셀바이오라고 적어 가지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전부 다한 분도 빠짐없이 초대 링크 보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이렇게 들어올 시간이 없어. 그런데 난 들어올 시간이 없어. 나는 나는 네가 대응 전략만 짜 주면 내가 알아서 매매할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께도 당연히 대응 전략집 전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세력의 평단가, 목표가, 매수가, 그리고 매집력 그리고 전부 다 분석해 가지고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전부 다 분석해서 적어 놨으니까 여러분들 받아 가셔 가지고 본인이 대응 잘 하신다면 저는 100% 수익 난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 가시기 바랄게요. 자, 구독자분들께 제가 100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죠. 자 무료니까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구독자분들만 좀잘 사용해 주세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받아가실방뭐 쉽죠. 010 5953 5831로. 박셀 바이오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대응 전략이 정말 중요한 때예요 왜냐하면 고매도도 금지됐기 때문에 자, 하방으로 누리고 있던 압력이 사라졌거든요. 그렇다면 본인의 매도가, 매수가 어떻게 하나에 따라서 자, 누구는 손실로, 누구는 수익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인 뉴스 재료 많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 부분들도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앞으로 요 권리락 기간에 있는 요 라인까지는 무난히 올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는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하락세 있었지만 결국은 어떻습니까? 권리락까지 물량대 소화해 줬단 말이죠. 저런 모습들이 우리 박세일바이오한테도 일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구간들 제가 다 잡아드리니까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